정부에서 연이어서 그 공직 후보자들을 지금 발표를 하고 있는데, 저는 선행 발표한 후보자들에 대한 것을 어, 반드시 원칙대로 처리하고 넘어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우리가 부적격이라고 판단하고 있는 강경화, 김이수, 김상조 세 명의 후보자에 대해서 지명 철회 혹은 자진 사퇴로 먼저 어, 국민들에 대한 도리를 다한 연후에 어, 새로운 공직 후보자를 임명해도 임명해야지, 문제 많은 후보자를 계속해서 임명함으로써 앞에 있는 문제 많은 후보자의 문제를 덮으려고 하는 것은 국민에 대한 도리가 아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강경화 후보자는 지금 이제 본인의 그 부정, 그러니까 부실, 어, 그리고 공직 후보로서의 부적격을 어, 외곽단체인 여성단체와 전임 외무부 장관 등을 동원해서 이 문제를 풀고 넘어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유리천장이라는 것은 이렇게 본인의 부실과 그리고 무능 이런 것들을 가리기 위해서 쓰라고 있는 말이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열심히 노력하는 여성들 그리고 자라나는 정말 그 소녀들, 본인들의 후배들을 생각해서라도 이런 유리천장이라는 말을 함부로 쓰시지 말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공직 후보를 사퇴 혹은 지명 철회함과 동시에 위장전입, 이 위장전입은 보통 위장전입도 아니고 위장전입을 위해서 해당 학교가 실질적으로 소유하고 있는 곳에 위장전입을 했고, 여기에 지금 그 단기간에 전입 전출이 일어난 것이 이십여 명 정도다라고 언론에 보도한 바가 있습니다. 이것을 본인이 먼저 제의했는지 일종의 브로커가 본인한테 연락을 해온 것인지, 이런 그들만의 리그에서 펼쳐지고 있는 이런 부도덕, 이런 그 명확한 법 위반들에 대해서 강경화 후보자는 본인의 공직 후보 여부와 상관없이 국민들에게 밝혀야 될 의무마저 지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도 명확하게 본인이 결자 해지하시기 바랍니다. 김이수 후보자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법은, 법관은 법률과 양심에 따라서 판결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것은 의무이자 법관의 당연한 권리입니다. 그런데 본인이 오일팔 판결에 있어서 마치 그 시대의 시대상의 억울한 희생양인 양 그런 식으로 언론 플레이를 하면서 본인이 이제는 헌법재판소장이 되겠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헌법재판소장은 헌법을 수호해야 되는 막중한 책임을 지고 있는 자리입니다. 그 시대의 법관의 법률과 양심에 따른 본인의 소신을 지키지 못했던 사람이 어떻게 이 시대에 와서는 그럼 이제 법률과 양심에 따른 소신을 지킬 수 있다라고 자임하는 것입니까? 그 시대의 소신과 양심을 지키기 위해서 물러선 사람은 몇 분이며 그 시대에 잘못된 판단을 했기 때문에 삿갓을 쓰고 평생을 사는 그런 분들도 우리 사회에 많이 계실 것입니다. 그런데 본인이 그렇게 명백한 잘못을 했다고 사과하신 분이 어떻게 헌법재판소장을 하시겠다고 아직도 버티실 수가 있는 것인지 정말 되묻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김상조 후보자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본인의 배우자의 부적격 취업 문제, 불법 취업 문제로 인해서 지금 해당 학교의 관계자들이 고발, 검찰 고발까지 당한 상태입니다. 그런데 이후에도 전혀 김상조 후보자는 이 부분에 대해서 묵묵부답입니다. 원인 제공자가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다른 사람들이 뭐 사실관계는 가려봐야 알겠지만 이런 그 고초를 겪고 있는데도 아무런 그런 액션을 취하지 않는 것이 과연 본인이 도덕과 정의의 화신인 양 굴었던 분의 처신으로서 맞는 것인지 이것 역시도 김상조 후보자는 답해야 될 것입니다. 이 세 분의 부적격에 대해서 문재인 정부는 해결하고 뒤에 후보자로 임명을 하시겠다라고 하는 분들의 어, 처리를 국회에 어, 요청을 해야 될 것입니다. 두 번째로 문재인 정부의 코드 인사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보면 참여연대라는 특정 시민단체 출신의 인사들이 줄줄이 임명이 되고 있습니다. 청와대만 해도 조국 민정수석, 장하성 정책실장, 그리고 김상조 공정위원장 후보자, 공정거래위원장 후보자도 참여연대 출신입니다. 그렇다면 참여연대의 코드는 무엇입니까? 참여연대는 국제사회 그리고 우리 민군 합동조사단이 명백한 북한에 의한 폭침이라고 규정한 천안함에 있어서 이것에 대해서 계속해서 문제 제기를 하고 있습니다. 유엔의 항의 서한까지 보내고 심지어 국정기획자문위원회에는 북한까지 참여하는 진상조사를 새로 하자라고 주장하는 단체입니다. 이런 극단적인 대한민국에서 도저히 인정할 수 없는 주장을 하는 이런 단체에서 활동한 인사들을 이렇게 줄줄이 임명을 하는 것이 문재인 정부의 코드이며 문재인 정부의 대한민국 인식이라는 것인지 답해야 할 것입니다. 이런 식의 코드 인사는 특정한 정책에 있어서 방향성이 맞아서 임명하는 그런 인사와는 다른 것입니다. 참여연대의 천안함 인식과 문재인 정부가 그 인식을 함께하는 것인지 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네. 경제 활성화와 성장 산업의 규제 개혁이 없는 일시적인 추경을 통한 일자리 창출은 한쪽 날개를 잃은 정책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일자리 창출은 일자리 개수만을 늘리는 것으로 생각하신다면 그것은 시대착오적인 발상입니다. 일자리의 변화, 즉 일하는 형태의 변화만이 성장을 이끌 수 있고 아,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제 문재인 대통령께서 시정연설로 추경을 어, 통해서 취업준비생 또 어, 과로산 집배원들 스토리텔링을 통해서 결국 일자리에 만들어야 된다는 호소를 하셨지만 공무원을 늘린다는 것은 결국 미래에 부담을 주는 한 가지의 어, 부적절한 정책일 수밖에 없습니다. 일자리에 관한 그동안의 더불어민주당과 문재인 정부의 여러 가지 대책은 일부 노조 편향적인 정책이었고 새들처럼 날기 위해서는 양쪽 날개가 같이 날아야 된다라는 그런 측면에서 본다면 여러 가지 문제점을 가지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반대적으로 경제 자유화를 보장할 조치도 꼭 병행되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이런 것들이 부적절하고 부족합니다. 일자리 개혁에 성공한 일본의 성장을 배워야 할 시점입니다. 세금을 깎고 규제를 풀어준 정부에 대해서 재계는 임금 인상과 고용 창출, 일자리를 만드는 것으로 보답한 것을 기억하고 우리는 적용해야 합니다. 규제 개혁이 없는 일자리 창출은 정말 말장난에 불과하다고 생각하고 몇 가지 제안드립니다. 첫 번째, 기업의 숨통을 틔워주고 시대적인 메가트렌드에 맞춘 일자리를 많이 만들어낼 수 있는 규제 프리존 서비스 특별법, 서비스 산업발전법, 개인정보보호법 관련해서는 사 년, 오 년간 단 한 번의 협치나 진지한 고민이 있었나 아, 질문 드리고 싶습니다. 예를 들면 드론과 같은 신성장 산업은 규제가 무거워서 날지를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한 정규직과 비정규직의 프레임을 걷어낸 미래 세대를 위한 노동개혁에 박차를 가해야 합니다. 기업이 성장을 통해서 일자리를 만들 수 있도록 재계와 서-, 협-, 혁신적인 소통을 해 가야 됩니다. 더불어서 현재 국가의 미래 성장을 만들어낼 수 있는 융합 플랫폼을 만들어야 될 미래창조과학부의 조직 정비가 미비하고 아, 정부가 출현한 지 한 달이 넘어가는 시점에도 그 정책과 조직이 오리무중인 상태에 더불어서 어, 새로운 신성장 산업의 플랫폼이 될 수 있는 창조경제혁신센터를 중소벤처기업부로 옮겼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성장을 어, 축소하지 않을까 심히 우려되는 가운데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당부를 드리겠습니다. 규제 완화와 경제 활성화를 위해서 세 가지의 기본 규제, 서, 규제 프리존법, 서비스 산업 발전법, 개인정보보호법에 대해서 어, 빠른 조치를 어, 당부하고 또 고용주체인 기업을 외면한 일자리 정책은 결국 반쪽짜리에 불과할 것이며 또 선의만으로 어, 포퓰리즘만으로 젊은이들에게 희망과 기회를 주는 그렇게 오도할 수 있는 그런 정책은 정책다운 정책이 아닌 것을 명심하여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이상입니다.
또 야당 의원들을 직접 찾아가서 이렇게 소통하는 모습 정말 보기 좋았고요. 어, 그리고 어제 그 시정연설을 통해서 나타난 문재인 대통령의 대한민국 어, 우리 일자리 문제 심각성 인식 참으로 감동적이었습니다. 하지만 어, 대통령의 이런 어, 생각만큼 과연 우리 새 정부의 공직자들이 제대로 된 자세로 대통령을 보필하고 있는지 의문이 듭니다. 어제 아까 이채익 의원님도 말씀하셨지만 대통령 시정연설에 이은 총리의 인사말에서 어떻게 대한민국에는 촛불 민심만 보이는가요? 지난 겨울을 달구었던 태극기 민심 같이 봐주셔야 됩니다. 국민통합을 위해서도 우리 새 정부의 공직자들은 균형 잡힌 사고로 국민 민심을 바로 살피고 보듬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어제 추경 우리 안을 보면은 정말 우리 현 공직자들이 우리나라 대한민국 일자리 문제 해법을 위해서 진정으로 고민했는지 의심이 듭니다. 대한민국은 사회주의 국가가 아닙니다. 계획적인 경제 국가가 아닙니다. 일자리 문제 어떻게 공공부문에서 일자리 만들어서 다 해결하려고 생각합니까? 기본적으로 대한민국은 시장 경제 질서, 자유민주주의에 근거하고 있습니다. 일자리는 기본적으로 민간에서 기업들이 만들어야 합니다. 그래야 건강하고 지속가능한 대한민국이 됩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 현실을 보십시오. 지금 제가 고향이, 어, 저 지역구가 이천시인데요. 이천시의 기업들이 외국 수출 물량 확보해놓고 공장 증설 천 명 규모를 더 증설을 하려고 하고 또 확장 이전을 하려고 이런 기업들이 여러 개가 있습니다. 그런데 종전에 정부 절차에 의해서 당연히 되는 거로 추진된 그런 사업들조차도 무슨 뭐, 어, 상수원 특별대책지역의 그 수질 보호를 위해서 뭔가 규정을 엄격히 다시 재겠다라는 이유로 지금 중단되어 있는 사업 현장들이 여러 군데가 있습니다. 그리고 잘 아다시피 수도권 규제로 인해서 예를 들면 샘표관장 경우 지금 뭐 공장 현재 규모보다 두 배 이상 확장하겠다라고 우리 그 한국당 의원님들 현장도 다녀왔습니다. 그걸 대기하고 있는데 그 알량한 그 규제 안 풀려서 지금 발만 동동 구르고 있습니다. 부지 확보해 놓고도. 자, 이렇게 규제만 살짝 풀어주고 또 정상적인 규제 해석만 하면은 당장 일자리가 천 개, 오백 개, 오천 개 늘어날 수 있는 대한민국의 현실인데 그것은 방치하고 이렇게 국민들의 정말 혈세를 풀어서 그것도 앞으로 이제 그야말로 이제 천문학적인 그 부담으로 점점점 커질 그러나 또 공공분에서 일자리로서 이렇게 안이하게 일자리 해법을 내놓는지 참으로 그러한 발상을 한 공직자들에 대해서 실망감을 금할 수 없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공직자들은 대통령의 뜻을 바로 자, 받들어서 현장을 가보십시오. 현장에서 일자리를 늘릴 수 있는 것이 과연 가장 현실적인 무엇인지를 발로 현장을 가보시고 그러한 하나하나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를 간곡히 호소드립니다. 저는 이러한 측면에서 이번에 환경부 장관, 차관, 지명 임명 상당히 우려가 됩니다. 시민 환경단체 출신의 장차관, 우리 대한민국의 규제 정말 본사는 환경 규제가 어쩌면 가장 크다고 보입니다. 특히 일자리 창출, 기업들에게 가장 큰 부담을 줍니다. 이분들이 정말 우리 그 기업들의 애로를 알 것인지, 일자리와 규제와의 관계가 어떤 상관관계를 갖는 건지 정말 제대로 된 인식을 하고 있는지 의심이 갑니다. 다시 한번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 사회가 다시 한번 통찰을 해주시기를 간곡히 호소드립니다.
개발은 유일한 도로를 지금 불법으로 막고 민간 차량을 검색을 하고 있는, 민간인이 차량을 검색하고 있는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 이로 인해서 국방부는 지금 필요한 물품을 헬기로 이송을 하고 있고, 어, 육로 수송이 이제 막히면서 비용이 엄청나게 들고 있, 있고, 또 최소한의 연료만 지금 사드 기지에 공급이 되고 있는 어처구니 없는 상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관련해서 경찰과 지방자치단체는 도로가 불법 증거의, 불법인, 증거가 불법인 걸 인지하고 있지만은 지금 지침이 없어서 별다른 조치를 하지 않고 방관하고 있습니다.
어, 군사시설로 가는 도로를 불법으로 막아놓고 민간인이 차량을 검문 검색하고 공권력은 이를 지켜보고 있는 이런 상황이 과연 문재인 대통령께서 그 선거 때부터 지금까지 일관되게 주장하고 있는 나라다운 나라의 모습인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관할 지방자치단체 경찰은 이 도로 불법 무단 점검, 어, 점거 사태에 대해서 어, 좀 적극적이고 엄정한 조치를 주문을 합니다. 이와 관련해서 오늘 우리 자유한국당 안행위원들은 오후에 경찰청을 방문해서 직접 현안 보고를 받을 예정입니다. 이상입니다.
하기로 했다는 대형 오보가.
이낙연 국무총리는 어제 국회 본회의에서 취임 첫 인사를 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인사말을 통해서 저희 남루한 삶을 되돌아, 되돌아보도록 질책해준 의원들에게 감사한다. 문재인 정부는 지난 겨울부터 봄까지 걸쳐서 연인원 천칠백만 명이 동참한 촛불혁명 과정에서 탄생했다. 아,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야당을 국정 동반자로 모시며 그때그때 설명하고 꾸지람을 겸허히 듣겠다고 했습니다. 또한 이낙연 국무총리는 오월 삼십일일 취임사에서 문재인 정부의 공직자들은 촛불혁명의 명령을 받드는 국정과제의 도구들이다, 이렇게 했습니다. 그야말로 공직자들의 자존심을 건드리는 말씀이 아니, 아닐 수 없습니다. 국무총리는 정치가라기보다는 행정가입니다. 또한 대한민국 전 공무원을 통할해야 할 위치에 있습니다. 대한민국 전체를 위해서 일해야 할 국무총리가 촛불혁명의 명령을 받드는 국정과제의 도구들이라고 이렇게 일방적으로 얘기한다면은 태극기 집회의 국민들의 마음은 도대체 누가 받는단 말입니까? 태극기와 촛불로 나뉘어진 국민을 이제는 통합시키고 갈등을 조정해야 할 국무총리가 계속해서 분열을 조장하는 발언을 계속 이어가고 있습니다. 과연 이것이 협치고 소통하는 자세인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진영 논리에 갇혀서 편가르기를 계속 해대는 모습을 보면서 참으로 안타까운 마음을 가눌 길이 없습니다.
이낙연 국무총리는 여러 번 야당의 부적절한 발언을 지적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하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귀를 막고 있지는 않는지 의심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다시 한번 시정을 강력히 촉구합니다.
네, 네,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문재인, 문재인 대통령은 어저께 국회에 와서 추경 어, 시정연설 어, 하시면서 이 인사에 대해서는 별도의 언급이 없었습니다. 참 이 문제에 대해서는 문재인 정부에서 굉장히 어, 참, 어, 어려운 현안임에도 불구하고 국회에 와서 이렇게 에, 한마디도 안 했다는 것은 문재인 정부가 얘기하는 소통과 협치, 에, 이런 것들을 할, 할 마음이 있는지, 과연 겉과 속이 이런 다른 그런 정치 아닌가, 아, 심히 우려가 됩니다. 이미지 정치만 하는 거 아닌가 걱정이 되고 있는데, 이런 행위는 어, 좀 오만, 오만과 독선 행위다. 어, 더 나아가서 국가와 국민과 우리 국회를 무시하는 행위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네, 추경안과 관련해서 지난번에도 말씀드렸고 다른 분도 말씀하셨는데, 문재인 대통령은 어, 얼마 전에 소방서를 방문해서 소방공무원을 증원해야 된다 하는 어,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모두가 다 어, 공감하고 우리도 소방공무원 근무 상태가 굉장히 열악하다는 거 잘 알고 있고 증원이 필요하다는 거 다 인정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 소방공무원 증원할 때도 중장기 소방공무원 인력 수급계획 세우고 이에 따라서 미리 준비하는 사람들에게도 알려주고 이러면서 채용해야 능력 있는 사람들, 또 이 일시에 채용할 때 소방공무원 계급제거든요. 그런 계급제에서 이런 조직 운영이 적절한지 이런 것까지 전체를 다 봐야지 됩니다. 그래서 이런 인력 수급 계획에 따라서 소방공무원을 증원하는 것이 맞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지난번 지적한 대로 다시 한번 지적하고, 소방공무원뿐만 아니라 소방장비도 굉장히 노후화 많이 돼 있습니다. 내후연한 넘은 소방장비도 많고 그래서 이제 얼마 전부터는 국가에서 예산 지원해서 좀 장비도 개선을 하고 있지만 아직도 내구연한 넘은 그런 장비가 많이 있다 하는 것을 지적을 하고, 오히려 이렇게 소방공무원에 대해서 우리가 좀 더 생각을 하려면 소방공무원을 국가직으로 이런 바꾸는 걸 먼저 고려를 하고 그런 얘기를 좀 앞으로 하겠다 하는 얘기들을 확실하게 해줬어야 올바르지 않았나 하는 점을 지적을 합니다. 네, 이상입니다.
해야 될 것입니다. 두 번째로 문재인 정부의 코드 인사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보면 참여연대라는 특정 시민단체 출신의 인사들이 줄줄이 임명이 되고 있습니다. 청와대만 해도 조국 민정수석, 장하성 정책실장, 그리고 김상조 공정위원장 후보자, 공정거래위원장 후보자도 참여연대 출신입니다. 그렇다면 참여연대의 코드는 무엇입니까? 참여연대는 국제사회 그리고 우리 민군 합동조사단이 명백한 북한에 의한 폭침이라고 규정한 천안함에 있어서 이것에 대해서 계속해서 문제 제기를 하고 있습니다. 유엔의 항의 서한까지 보내고 심지어 국정기획자문위원회에는 북한까지 참여하는 진상조사를 새로 하자라고 주장하는 단체입니다. 이런 극단적인 대한민국에서 도저히 인정할 수 없는 주장을 하는 이런 단체에서 활동한 인사들을 이렇게 줄줄이 임명을 하는 것이 문재인 정부의 코드이며 문재인 정부의 대한민국 인식이라는 것인지 답해야 할 것입니다. 이런 식의 코드 인사는 특정한 정책에 있어서 방향성이 맞아서 임명하는 그런 인사와는 다른 것입니다. 참여연대의 천안함 인식과 문재인 정부가 그 인식을 함께하는 것인지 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전입, 이 위장전입은 보통 위장전입도 아니고 위장전입을 위해서 해당 학교가 실질적으로 소유하고 있는 곳에 위장전입을 했고 여기에 지금 그 단기간에 전입 전출이 일어난 것이 이십여 명 정도다라고 언론에 보도한 바가 있습니다. 이것을 본인이 먼저 제의했는지 일종의 브로커가 본인한테 연락을 해온 것인지 이런 그들만의 리그에서 펼쳐지고 있는 이런 부도덕, 이런 그 명확한 법 위반들에 대해서 강경화 후보자는 본인의 공직 후보 여부와 상관없이 국민들에게 밝혀야 될 의무마저 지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도 명확하게 본인이 결자 해지하시기 바랍니다.
김이수 후보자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법은, 법관은 법률과 양심에 따라서 판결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것은 의무이자 법관의 당연한 권리입니다. 그런데 본인이 오일팔 판결에 있어서 마치 그 시대의 시대상의 억울한 희생양인 양 그런 식으로 언론 플레이를 하면서 본인이 이제는 헌법재판소장이 되겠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헌법재판소장은 헌법을 수호해야 되는 막중한 책임을 지고 있는 자리입니다. 그 시대의 법관의 법률과 양심에 따른 본인의 소신을 지키지 못했던 사람이 어떻게 이 시대에 와서는 그럼 이 정부에서 연이어서 그 공직 후보자들을 지금 발표를 하고 있는데, 저는 선행 발표한 후보자들에 대한 것을 어, 반드시 원칙대로 처리하고 넘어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우리가 부적격이라고 판단하고 있는 강경화, 김이수, 김상조 세 명의 후보자에 대해서 지명 철회 혹은 자진 사퇴로 먼저 어, 국민들에 대한 도리를 다한 연후에 어, 새로운 공직 후보자를 임명해도 임명해야지, 문제 많은 후보자를 계속해서 임명함으로써 앞에 있는 문제 많은 후보자의 문제를 덮으려고 하는 것은 국민에 대한 도리가 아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강경화 후보자는 지금 이제 본인의 그 부정, 그러니까 부실, 어, 그리고 공직 후보로서의 부적격을 어, 외곽단체인 여성단체와 전임 외무부 장관 등을 동원해서 이 문제를 풀고 넘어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유리천장이라는 것은 이렇게 본인의 부실과 그리고 무능 이런 것들을 가리기 위해서 쓰라고 있는 말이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열심히 노력하는 여성들 그리고 자라나는 정말 그 소녀들, 본인들의 후배들을 생각해서라도 이런 유리천장이라는 말을 함부로 쓰시지 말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공직 후보를 사퇴 혹은 지명 철회함과 동시에 위장 이제 법률과 양심에 따른 소신을 지킬 수 있다라고 자임하는 것입니까? 그 시대의 소신과 양심을 지키기 위해서 물러선 사람은 몇 분이며 그 시대에 잘못된 판단을 했기 때문에 삿갓을 쓰고 평생을 사는 그런 분들도 우리 사회에 많이 계실 것입니다. 그런데 본인이 그렇게 명백한 잘못을 했다고 사과하신 분이 어떻게 헌법재판소장을 하시겠다고 아직도 버티실 수가 있는 것인지 정말 되묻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김상조 후보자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본인의 배우자의 부적격 취업 문제, 불법 취업 문제로 인해서 지금 해당 학교의 관계자들이 고발, 검찰 고발까지 당한 상태입니다. 그런데 이후에도 전혀 김상조 후보자는 이 부분에 대해서 묵묵부답입니다. 원인 제공자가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다른 사람들이 뭐 사실관계는 가려봐야 알겠지만 이런 그 고초를 겪고 있는데도 아무런 그런 액션을 취하지 않는 것이 과연 본인이 도덕과 정의의 화신인 양 굴었던 분의 처신으로서 맞는 것인지 이것 역시도 김상조 후보자는 답해야 될 것입니다. 이 세 분의 부적격에 대해서 문재인 정부는 해결하고 뒤에 후보자로 임명을 하시겠다라고 하는 분들의 어, 처리를 국회에 어, 요청을.
네. 경제 활성화와 성장 산업의 규제 개혁이 없는 일시적인 추경을 통한 일자리 창출은 한쪽 날개를 잃은 정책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일자리 창출은 일자리 개수만을 늘리는 것으로 생각하신다면 그것은 시대착오적인 발상입니다. 일자리의 변화, 즉 일하는 형태의 변화만이 성장을 이끌 수 있고 아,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제 문재인 대통령께서 시정연설로 추경을 어, 통해서 취업준비생 또 어, 과로산 집배원들 스토리텔링을 통해서 결국 일자리에 만들어야 된다는 호소를 하셨지만 공무원을 늘린다는 것은 결국 미래에 부담을 주는 한 가지의 어, 부적절한 정책일 수밖에 없습니다. 일자리에 관한 그동안의 더불어민주당과 문재인 정부의 여러 가지 대책은 일부 노조 편향적인 정책이었고 새들처럼 날기 위해서는 양쪽 날개가 같이 날아야 된다라는 그런 측면에서 본다면 여러 가지 문제점을 가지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반대적으로 경제 자유화를 보장할 조치도 꼭 병행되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이런 것들이 부적절하고 부족합니다. 일자리 개혁에 성공한 일본의 성장을 배워야 할 시점입니다. 세금을 깎고 규제를 풀어준 정부에 대해서 재계는 임금 인상과 고용 창출, 일자리를 만드는 것으로 보답한 것을 기억하고 우리는